파주 목동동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대우건설이 준공한 아파트로 스물한 개 동 천구백오십육 세대 규모의 이십삼 층 건물 중 이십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사 평이며 남동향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칠억 천이백만 원이며 이 차 입찰가는 사억 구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여 소유자를 만났으며 소유자 가족이 점유 중이고 임대차 관계는 없다고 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되었으며 배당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하므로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문의해주세요.